네, 우리 옆에 분들과 한번 같이 인사하실까요? 잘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사람들은 다 구원받고 싶어 합니다. 어떤 사람은 가난함에서 구원받고 싶어서 돈을 많이 벌고자 하죠. 그리고 어떤 사람은 건강하고 싶어서 질병에서 구원받기 위해서 이제 병원을 찾아갑니다. 저 같은 경우는 좀 뱃살에서 빨리 구원받고 싶은데 잘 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구원받기 위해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또 그것을 위해 돈을 벌고 노력을 하고 살아가죠. 이스라엘 사회 가운데에서 이 세례 요한이 활동하던 또 예수님이 계시던 이 시대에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구원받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 시대의 상황을 보면은 이스라엘은 이 로마의 압제 가운데 식민지로 속국으로 그 가운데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 그래서 광야에서 활동하는 그런 사람이었죠. 여러분, 시대가 건강하면은 이 선지자는 항상 왕궁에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단 선지자 같은 분이 이 다윗의 시대에 왕궁에서 왕에게 조언을 하던 사람이었죠. 그렇지만 이 시대가 건강하지 않고 부도덕한 상황이 되면은 이 예수님 시대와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쫓겨나서 홀대받으며 또 제대로 된 음식도 못 먹으면서 살아가는 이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먹고 살기가 어렵고 이 로마의 식민지와 압제 가운데 고통당하는 이 사회에서 이 세례 요한은 이 유대 사회에 있어서 굉장한 센세이션을 불러일으켰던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많은 추종자들이 있었고 예수님처럼 따라다니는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세례를 받고 회개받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죠. 이 세례 요한을 가리켜서 예수님은 두 가지의 평가를 내리십니다. 우리 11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여러분, 예수님 시대까지의 그 시대에서 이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세례 요한보다 큰 사람이 없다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평가하시는 것이죠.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이 구약에 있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를 보려고 하면은 그냥 희미하게 바라본 것입니다. 예수라는 이름도 몰랐고 그냥 그분이 어떤 분이다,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듯이 고운 풍채도 없고 상한 질고를 지고 그 정도의 어떤 이 희미한 형상과 모양으로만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선지자들은 이 예수님의 앞길을 예비하는 세례 요한에 대해서 아, 이런 사람이 또 있을 것이다. 그 정도만 이제 설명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은 어떤 사람이었냐 하면은 이 구약 시대에 있어서 최후의 선지자이죠. 그리고 예수님의 얼굴을 직접 눈으로 본 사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세례 준 사람이죠. 구약에 있는 그 수천 년의 역사 동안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싶어도 볼 수 없었고 이름이 뭔지도 몰라고 메시아가 온다라는 그거 하나만 알고 있었지만 세례 요한은 반대로 예수님을 눈으로 직접 보았고 그분에게 세례를 준 영광의 자리에 있었던 사람이죠. 그렇기 때문에 세례 요한은 세상에서 가장 큰 자라고 예수님 시대까지 그렇게 예수님께서 평가하고 있습니다. 근데 11절 말씀을 보시면은 뒷부분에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어떻다고요? 크다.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 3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다시 말하면 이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직접 보았던 가장 큰 사람이지만 동시에 구시대의 인물이죠. 메시아로서 예수님을 맞이하고 또 영접했지만 그러나 동시에 예수님이 정확하게 어떤 성격의 메시아인지를 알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의문이 드는 거예요. 자기 생각에는 뭔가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이 로마의 식민지와 압제를 다 물리쳐버리고 이 가시적인 해방을 주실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았죠. 자꾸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나 죽을 거야, 나 십자가에 죽을 거야, 이 비관적인 얘기만 계속 하시는 거죠. 세례 요한 생각에도 혼동스러운 것입니다. 이분이 정말 예수가 메시아가 맞는가? 그러면서 그러나 다른 이 군중들과는 다르게 상당한 예의와 격식을 갖춰서 예수님께 제자들을 보내서 물어보는 것이죠. 정말 당신이 그분이 맞습니까? 물어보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세례 요한도 예수님에 대해서 가졌던 그 인식은 군사적인 왕, 물리적이고 통치적이고 불의들을 다 한 번에 갈아엎으시는 그러한 세상의 이 물리적인 왕을 원했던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11절 말씀에 다시 보면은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이것은 무슨 말씀이냐면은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군사적인 왕으로 오셨다고 믿나요? 그렇지 않죠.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것을 통해서 구속의 은혜를 완성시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이거를 믿는 자는 세례 요한보다 다 큰 자인 것이죠.
우리가 예수를 바로 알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나의 공급자, 도움자, 뭔가를 채워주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 역시 예수님을 따라 제자같이 살라라고 하는 그 의미를 잘 아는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보다 큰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질문들, 여러분 나에게 예수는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렇죠. 구원주이시죠. 그런데 어떤 분에게는 물질에 대한 구원주가 될 수 있습니다. 건강에 대한 구원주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런 의미도 나쁘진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예수 믿는 목적과 의미를 아는 것을 넘어서 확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러한 질문을 제가 드리는 이유는 예수님이 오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서로가 다 다른 목적을 가지고서 믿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6장 15절에 보면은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봤던 사람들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이 사람들이 예수를 믿은 목적은 무엇이죠? 한 끼도 먹기 힘든 이 가난한 시대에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신 걸 보면서 됐다. 예수님이면 우리 먹고 사는 거 다 해결해 줄 수 있다. 자기 생계수단으로 생각하는 것이죠. 그런 생각을 한 것입니다. 누가복음 12장 13절에서 14절 말씀을 보면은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자, 여기서는 예수님을 어떤 자기의 삶의 지혜나 어떤 재산의 이익에 관련된 그런 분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입술로는 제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그분의 십자가를 믿습니다 고백하지만 이 실상에 있어서는 그렇지 않은 목적과 의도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한 10여 년 전에 우리나라에 아주 유행했던 책이 있는데 뭐냐면 야베스의 축복이라는 책이 있었어요. 여러분 보신 적 있으세요? 야베스의 축복. 근데 그 책을 보면은 전혀 성경적이지 않아요. 성경과 전혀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해석 자체가 다른데 이 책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오랫동안 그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문제는 방향성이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의 의도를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자꾸만 예수님의 이 기적과 행하시는 일들을 보면서 예수님을 자꾸 자기의 다른 목적을 가지고 믿고 의지하는 모습들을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5절 말씀을 보시면은 우리 5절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맹인이 보며 아멘. 자, 기적에 대한 부분인데 이 부분은 이사야서의 말씀에 나오는 여러 부분들을 예수님이 인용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 29장 18절이나 35장 5절에서 6절 이 말씀들을 인용한 것인데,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이사야 말씀의 것들을 가지고 와서 그대로 인용하시는데 한 부분을 빠뜨리세요. 뭐냐면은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이 부분은 빼세요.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왜 빼셨을까요? 사람들이 오해할까 봐 그러신 거죠. 로마의 식민지에서 우리를 물리적으로 해방시켜줄 왕이 나는 아니다. 그걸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부분을 의도적으로 빼시면서 그 가운데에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계속해서 성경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나오는 이 기적과 치유에 대한 모든 내용들은 그 자체가 여러분 목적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기적과 치유를 하신 이후에는 그거에 대한 이면적인 뜻이 있는 것이죠. 포도주, 물을 포도주로 변하게 하신 것은 여러분 무슨 뜻일까요? 생명을 만들어내시는 하나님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죽은 자를 살리고 이것도 다 생명을 창조하시는, 죽은 자를 살리시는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적과 치유에 대한 모든 내용들은 다 그 가운데에서 거듭남, 구원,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새로운 사람에 대한 특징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 사도는 기적들에 대해서 표현할 때 기적이라고 말하지 않고 표적이라고 표현합니다. 표적. 표적이라는 단어의 의미는 겉으로 나타난 흔적, 그리고 그 이면에는 이면적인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성경을 볼 때에 그냥 그 가운데 드러나는 단순한 어떤 문자적인 것을 해석해서는 안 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계시의 뜻이 무엇인가를 명확하게 이해하는 지혜가 필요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적은 기적 자체로 보아야 되는 것이 아니죠. 여러분, 진짜 기적은 뭐냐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게 기적입니다. 내가 믿고 싶어서 믿어지는 것이 아니고 믿으라고 해서 강요해서 믿어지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죽으셨고 그 십자가에 내가 그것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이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것을, 그걸 믿는 것이 진짜 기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은혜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님은 물론 이적도 행하시고 기적도 행하십니다. 그렇지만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어야 하듯이 여러분, 이 한국 사회 가운데 혹은 전 세계 가운데서 일어나는 이 치유 집회나 능력 집회 이런 것들도 사실은 그렇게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자기의 이익을 챙기고 자기의 배를 불리는 것들이 하나님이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고 하는 이 진리들을 놓치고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 그런 것들을 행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긴 믿는데 다 자기의 생각과 관점을 가지고 믿고 있습니다. 도덕적 혹은 윤리적인 선생으로. 가르침은 좋아하죠. 가르침은 좋아하고 그 뜻은 좋아하지만 그대로 살아가지는 않습니다. 도올 김용옥 같은 사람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않았지만 예수님의 가르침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이죠. 또 기독교를 하나의 힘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또 우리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중세시대에 이제 무슬림이 팽창하면서 이 유럽에 있는 교회들이 힘을 모아서 십자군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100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8번의 십자군의 전쟁을 치르는데, 이 십자군 전쟁을 할 때에 이 기독교에서, 정확히 말하면 카톨릭이죠. 카톨릭에서 이 십자군 전쟁의 이 모토는 그거였습니다. 히렘 전쟁, 가나안 전쟁이죠. 진멸해라, 다 없애버려라. 여러분, 그 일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기독교와 무슬림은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되죠. 더 이상 이제 기독교와 무슬림의 화해가 더 이상은 이제 어려운 그런 시대가 된 것이죠. 지금도 무슬림은 십자군 이렇게 하면은 뭐 엄청나게 흥분한다고 하더라고요. 기독교를 하나의 그냥 힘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것이 하나의 어떤 권력을 키우고 사람들이 무시할 수 없는 그런 환경을 만들고 이제 그런 식으로 자꾸만 생각하는 것이죠. 예수를 믿는 것이 어떤 큰 권위를 갖고 외적인 능력을 갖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목사님들이 가운을 입는데 사실 이 가운도 카톨릭에서 시작한 것입니다. 영적인 권위가 떨어지다 보니까 앵글로 카톨릭 운동이라고 해서 이제 외적인 권위를 세워보자. 뭔가 좀 거룩한 옷을 입고 그래서 강단에 서는 것을 보면서 사람들이 목사에게 엎드리고 그렇게 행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세워진 것이죠. 여러분, 예수를 믿는 목적에서 다 벗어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목적은 죄에서 구원받고 가르침과 전도의 삶을 살라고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이 예수를 믿는 목적을 자꾸 오해하고 반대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마치 기독교와 불교가 종교 전쟁이라도 하듯이 뭐 예산 반대 운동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기독교는 참 마음 아프지만 오랜 시간 동안 보수 정권의 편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왜 그런지 아시나요? 진보 정권의 편에 있으면, 진보 정권이 정권을 잡으면은 기독교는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예산적으로도 많이 깎이고 여러 부분에서 이제 약하다 보니까 자꾸만 이렇게 하나의 힘을 모아가지고 보수 정권의 편을 들어주는 것이죠. 기독교를 어떤 하나의 힘으로 간주하는 것입니다. 가끔 TV에 나오는 아주 부끄러운 이야기들 많이 있죠. 절간에 들어가서 이 불교를 없애야 한다면서 일부 몰지각한 그런 신앙인들이 어떤 불상을 막 뒤엎어버리고 그런 일도 우리 많이 보시잖아요. 예수를 믿는 의미를 잘 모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힘을 기르고 무언가 남에게 무시당하지 않고 그런 것이 아니라고 할 수 있죠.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진리를 사람들 앞에 높이 들어 올리고 선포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11장 1절입니다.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아멘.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두 가지로 오늘 본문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1절에는 첫 번째 가르치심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전도하심입니다. 여기서 가르친다라는 이 표현은 디다케라는 표현으로 그것은 사적으로 자신의 교훈을 성도에게 전달해 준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먼저 하시는 것은 1차적으로는 가르침이라고 할 수 있겠죠. 디모데전서 3장 15절 말씀을 보면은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목적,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목적은 뭐냐면은 가장 먼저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여서 그것이 나의 삶에서 계속해서 적용되어서 성화되어가고 거룩하게 거룩하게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게 우리의 제일 되는 목적입니다. 예수를 믿는 목적은 힘을 기르는 것이 아니고 내 성품이 변화되어 가는 것이죠. 성품이 자꾸만 비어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 예수를 믿는 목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목적은 전도하는 것이죠. 이것은 공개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한다라고 해서 이 케리그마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도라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그 구세주 예수를 전하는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교회의 최고 우선순위는 항상 가르침과 전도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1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세례 요한의 때부터 빼앗느니라. 아멘. 자, 여기서 침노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힘차게 뻗어가고 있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적극적이고 역동적인 성격을 담고 있어서 그리스도인이란, 우리가 예수를 믿는 목적은 뭐냐면 전도와 가르침과 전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가는 자의 삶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이 두 가지를 우리는 아주 균형 있게 해나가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해서 확장해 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어쩌면 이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은 공간과 시간의 개념이 아니라 확장과 통치의 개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두 가지, 내가 예수를 믿는 목적, 첫 번째는 가르침입니다. 여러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합니다. 그래서 내가 구원받았는데 여러분, 이 구원에서 끝나지 않죠. 많은 성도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수 믿으면 끝난 거 아니야? 그런데 우리에게는 끝일지 몰라도 하나님께는 시작입니다. 그때부터 여러분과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은 성품의 변화를 위한 훈련의 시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살면서 모아놨던 성품들이 하나씩 하나씩 고쳐져 가는 거, 그게 하나님 앞에 정말 귀한 일입니다. 이 성품이 바뀌어져 가는 거. 여러분 보시기에 제가 보기엔 굉장히 착하게 생겼잖아요. 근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제가 옛날에 별명이 싸움닭이었습니다. 운전하고 가다가 예의 없는 사람들 보면은 세우고 싸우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성격이 그렇게 하고 나면 편할까요? 그렇지 않죠. 순간 생각하는 거죠. 나 목사인데 하면서, 목사이기 전에 그리스도인인데 하면서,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힘든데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그러면 또 성질 나오고 또 회개하고, 이 생활을 제가 이 마음속의 분노와 이런 것들을 없애기 위해서 10년이 넘게 오랜 시간들을 걸렸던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이 제가 고친 게 아니죠. 하나님이 저를 다듬어 가시고 다듬어 가시고 하면서 지금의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그런 짓 안 하죠. 근데 여러분, 원래 안 그러셨던 분들은 뭘 저래 그럴 수 있겠지만 저 같은 사람은 그게 힘들었었어요. 우리 누구에게나 다 그런 부분들이 있죠. 남의 잘못을 잘 지적하는 사람은 자기가 그렇게 하면서도 그게 힘들어요. 근데 고쳐지나요? 안 고쳐져요. 계속 하나님 앞에 나를 복종시키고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고 십자가를 의지하고 나아가는 거죠. 계속 계속 실패하면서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결론적으로 하나님 앞에 이 고백을 하는 겁니다. 십자가의 은혜, 하나님 은혜만이 나를 고치시는구나.
여러분, 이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해야 합니다. 그 은혜가 있을 때 우리가 전도의 마음을 갖고 이 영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가르치심과 전도는 항상 같이 가고 균형 있게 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가 예수를 믿는 목적이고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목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성경을 가지고 말해도 못 듣는 자들은 바리새인들 같이 끝까지 못 들었습니다. 마지막 절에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죠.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여러분, 교회를 다녀도 귀 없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 목적을 분명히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목적, 그것은 가르침과 전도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귀 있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